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카고로 돌아와서 첫 유튜브 촬영이네요. 제가 한국에 오랫동안 갔다 오면서 한국에서도 저희 EPIC 컨설팅 사무실을 오픈을 하게 됐고요. 이번에 미국 들어오면서도 7월엔 웨비나로 여러분을 찾아뵐 계획이고요. 현재 tentatively 7월 23일로 예정을 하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8월 말에서 9월 초에 에픽에서 주최하는 소그룹 세미나가 있을 예정이에요. 자, 오늘은 이제 또 입시철이 다가왔죠? 여름방학을 시점으로 본격적으로 우리 rising senior 학생들 여름 방과 활동으로 많이 바쁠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해갈 수 없는 대학 원서 시즌이 돌아왔죠. 11월 1일이 수시 원서 마감이니까요. 여름방학부터 부지런히 준비를 들어가야겠죠. 올해 저희 EPIC Academic에서는 Columbia University를 6명이나 합격을 하고요. 유펜을 4명이나 합격을 했어요. 스탠포드도 2명, 예일도 2명, 시카고 특성상 노스웨스턴 시카고 대학은 합격생이 더 많고요. 올해 입시 결과가 무척 acceptance rate이 낮고 코로나로 인해서 SAT, ACT 스코어가 optional로 바뀌면서요. 입시 지원자들이 20%에서 30%로 늘어나면서 대학 합격 결과들이 매년 interesting하게 흘러가고 있었는데요. 올해는 예상외로 물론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많은 top school에 못 들어간 결과는 작년과 비슷하지만요. 이렇게 IB 학교에서 다른 학교보다 IB에서 합격생이 이렇게 많이 나온 적은 처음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너무 결과 통계를 보고 무척 우리 학생들이 자랑스럽고 신이 났지만 내년 대학 입시를 준비하기 위해서 입시 분석을 하고 있어요. 세미나와 웨비나에서 그 정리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갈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혹 웨비나 참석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나중에 영상도 준비해서 올려드릴게요. 일단 저희 학생 자랑은 이제 접고요. 이번 여름에 대학 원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꼭 알아두어야 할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대학 원서에는 Common App이라고 있죠. Coalition이라는 Common App과 같은 다른 웹사이트죠. 이렇게 크게 공동 college application 두 개가 있고요. 대학교 그 자체에서 두 가지의 어플리케이션 사이트를 쓰지 않고 자체 학교 웹사이트에서 원서를 작성하게 하는 학교들도 아직 있어요. 일단 Common App의 장점은 같은 내용의 정보를 여러 번 학교마다 작성할 필요가 없게 한 번만 쓰면 Common App을 쓰는 모든 대학들이 한 번에 같은 내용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대학 원서를 준비할 때 크게 세 가지로 보고 준비하시면 돼요. 그 첫 번째는 대학교 리스트를 만드는 거죠. Reaching School, Target School, Safety Backup School 이런 식으로 학교를 10개에서 15개 정도를 준비를 해요. 이 학교 리스트는 전공에 따라 다르고 학생들의 academic background에 따라 리스트가 달라지겠죠.
저희 학생들도 저랑 매년 이 학교 리스트를 보고 많이 고민을 해요. 성적을 베이스에서 고르기도 하지만 지역이나 대학교 사이즈 그리고 culture 여러 가지 요소를 두고 college 리스트를 정하게 돼서 이 작업이 생각보다 기분 좋은 일이지만 오래 걸리고 너무 많은 학교를 지원하게 되면 학생들이 진짜 포커스하고 싶은 학교에 집중할 수가 없게 돼서 10개에서 15개, 많게는 20개까지도 고르는 경우가 있지만 그 이상은 원해도 할 수가 없어요. 미국에 정말 많은 대학들이 있죠. 한 1,000개? 1,000개 이상이 된 학교들이죠. 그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좋은 대학들도 있고 엄청 좋은 우리가 모르는 곳도 많아요. 전공에 따라 학생의 관심 영역에 따라 대학교 리스트를 선정을 잘해야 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학생들의 이력서를 정리하는 거예요. 모든 대학에서는 SAT와 GPA를 제외한 대학 원서에 꼼꼼하게 넣어야 되는 부분이 결국엔 개개인 학생들의 extracurricular activity니까요. 내가 어떤 방과 활동들로 어떤 이력이 있느냐를 이력서를 내라는 학교에는 이력서 형식으로 내야 하고요. 모든 application에는 activity에 관련된 내용을 적게 돼 있어요. Common App에서 보시면 이렇게 name of activity 그리고 일주일에 몇 시간 했냐, 1년 동안 몇 주 동안 이 each activity를 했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다시피 너의 포지션이 뭐였고 무슨 일을 했는지 그리고 학년 participation은 9학년 때부터 언제까지 했는지를 표기하게 되어 있어요. Common App에서는 10개의 activity만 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top 10 activity도 나한테 가장 중요한 순서대로 prioritizing을 해서 리포트를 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만큼 대학에서는 학생들이 공부 외에 어떤 다른 곳에 관심을 두고 high school을 보냈는지 그리고 무엇을 잘하고 관심 있는 아이인지를 집중해서 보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대학 입학 결과에 중요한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다른 학생들과 나를 가장 다르게 눈에 띄게 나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 college essay writing이에요. 이 작업은 제가 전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essay writing은 학교마다 보통 2개에서 3개 아니면 1개에서 2개 정도를 require 하고 있어요. 학교를 10개 정도 쓰게 되면 20개에서 30개 정도의 에세이를 써야 하기 때문에 quality가 높은 에세이를 쓰려면 미리부터 어떤 토픽에는 어떤 내용으로 쓸지 본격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해야 해요. 에세이는 자기소개서 같은 개념이기도 하지만 대표적인 에세이 question들 중에는 why major, why university, tell me about one of your extracurricular activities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눠지고요.
보통 커뮤니티에 관한 그런 내용이나 아니면 나의 identity에 관해서 쓰게 하는데요. 사실 질문만 봐서는 무척 그냥 간단하니까 쉬울 것 같지만 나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도구이자 대학에서 이 학생이 우리 학교랑 잘 맞을 것 같은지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척도로 사용되고 있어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원서 에세이 작업을 마무리해야 해요. 그래서 그만큼 시간이 걸리기도 하고요. 원서에서 써야 하는 에세이 question들까지 다 정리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요. 이제 막 여름방학이 시작됐죠. 내가 가고 싶어하는 대학을 고르고요. 여러 주변 분들과 저희 같은 컨설팅 학원들이나 부모님과 선생님들과 대학 리스트를 선별하고요. 그 다음 원서 전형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고 대학에 낼 내 이력서를 꼼꼼하게 작성하고 그런 작업과 함께 에세이를 잘 마무리가 되면 pretty much 대학 원서를 낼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대학들에서 또 중요하게 생각되는 선생님들 추천서요. 이것도 미리미리 알아봐서 추천서를 써달라고 부탁하고 싶은 선생님들께 미리미리 연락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추천서의 편지 내용도 에세이만큼 무척 중요하니까요. 나를 가장 highly recommend 해줄 수 있는 나를 잘 알고 있는 선생님들로 골라서 contact해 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오늘도 내용이 유익하셨길 바라고요. Rising senior들 늦지 않게 원서 작업 빨리 진행할 수 있길 바라고요. 저는 그럼 다음 주에도 미국 교육의 핫한 소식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